예, 보입니까? 들립니까? 라는 제목으로 아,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태, 아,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 그 전체를 관통하는 한 가지 주제를 이야기한다면 보이는 것과 들리는 것의 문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이 약하다 보니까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가 하나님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마음 가운데에 어떤 소원을 우리가 종종 가지게 되냐면, 아이고 내가 이렇게 믿음이 부족하고 연약한데 하나님께서 나를 좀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을 보게 하시고 정말 엄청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벌어진다면 내가 다시는 이런 흔들리는 믿음을 갖지 않을 텐데, 내 믿음이 더욱 단단해질 텐데, 내가 믿음 때문에 그렇게 근심하지는 않을 텐데, 우리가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만 하더라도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았다고 고백하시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를 죽음 가운데서 살려주셨습니다. 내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정말 하나님께서 기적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엄청난 축복을 받아서 여러 가지 위기와 시험과 어려움을 잘 이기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우리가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들을 때에 마음이 기쁘고 와 정말 우리 하나님 대단하신 분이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신앙이 회복되어지는 자리, 하다못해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어질 때 아이고 진짜 우리 하나님 살아계셨구나 라고 이야기하고 교회에 오셔가지고 철야 기도하면서 회개하셨다는 분들을 제가 잘 만나지는 못했어요. 어. 저부터도 그래요. 저부터도. 하나님께서 그처럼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 들을 때는 흐뭇하고 들을 때는 좋고 들을 때는 기쁜데, 예, 듣고 나면 또 내나 똑같은 자리에 서 있는 제 모습을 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마 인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충격적이고 놀라운 사건이 언제 일어났냐라고 이야기하면, 어찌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천 년 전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난 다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세상에 그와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았죠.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들이 일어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어떻게 되었나 보니까요, 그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자신의 생명을 바친 사람도 있지만, 그 놀라운 사실을 듣고도 덮으려고, 그 진리를, 그 진실을 덮으려고 몸부림쳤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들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그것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오히려 악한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함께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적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어, 그런 놀라운 이적이라고 생각해 보면 그 모든 기적과 이적들이 갖는 한 가지 공통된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역사 속에서, 다시 말하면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는 바래요. 그렇죠? 어, 지금 여기에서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그런데 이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일어난다고 하는 사건들이 갖는 한계가 있어요. 어떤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곧 그것은 과거의 일이 됩니다. 곧 우리가 장소만 조금 바뀌어도 다른 곳에서 일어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그래요. 지금 내 눈앞에 일어날 때는 참 대단한 것처럼 보이고 지금 여기에서 일어날 때는 참 대단한 것 같은데 그것이 곧 과거의 일이 되어지고 그것이 곧 저쪽에서 다른 곳에서 일어난 일이 되어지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악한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어. 그건 과거에 그러한 일들이 거기에서 일어났을지는 모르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아니지 않냐고 계속해서 요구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또 다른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이적이 지금 여기에서 일어날 것을 우리가 바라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맨날 그렇게 일어날 것 같으면 그게 무슨 기적이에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정말 엄청난 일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면 내가 잘 믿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질지 모르겠는데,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해도 곧 그것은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의 지금 서 있는 삶의 자리로부터 점점 더 멀어진 과거의 이야기로 바뀔 거예요. 그 과거의 이야기는 지금의 이야기가 되지 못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그건 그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아니라고 부정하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에 생긴다고요. 그러면 그 과거에 일어난 일들이 지금 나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성도님들이 고백했던 놀라운 기적과 그 놀라운 이적을 경험하였던 그 믿음의 고백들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그 감동이 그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 주신 말씀 가운데에 이 이십구 절 말씀에 보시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이 사람들이 다른 복음서에 보시면 표적을 자꾸 요구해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맞냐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맞냐고, 그걸 증명해 보이라고. 여기에서 한번 너희들이 언젠가 한번 이, 그, 이루었다는 뭐 병 고치는 이적, 뭐 사람을 많이, 많이 먹였다 그러는데 그런 이적 여기서 한번 보여달라고. 예. 이 무리들의 요구가 사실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일어났잖아요. 일어났는데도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왜요? 과거의 일이거든요. 지나간 일이에요. 아무리 대단한 일이 있었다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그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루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만족이 됩니까? 아니에요. 또 시간 지나면 그건 또 과거의 일이 되는 거예요. 요나의 표적을, 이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시면 이 요나의 표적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의 내용을 잘 보세요. 요나 하면은 우리가 제일 먼저 그려지는 그림이 뭐예요? 이 큰 물고기 뱃속에 갇혀 있었던, 삼 일 동안 갇혀 있었던 요나, 그지요? 어. 니느웨로 가지 못하고 다시스로 도망가는 거 하나님이 붙잡아다가 바다에 있는 큰 물고기를 준비해서 그 요나를 삼키게 하셨던 그 사건 생각하잖아요. 어. 그런데 보세요. 삼십 절 말씀에 보시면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요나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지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었대요. 어. 그리고 그 이어서 주신 말씀이 뭐냐면 남방여왕, 심판 때에 남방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말씀하셨어요. 여기에서 지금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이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표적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요나가 고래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온 것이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은 아니죠. 성경 말씀에 보시면 삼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니느웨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라고 나와 있어요. 요나가 전했던 그 사일, 사흘길이 되는 니느웨 성에 단 하루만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을 듣고 이 니느웨 사람들이 다 왕부터 시작하여서 집에서 기르는 가축들까지 제 위에 올라서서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였던 놀라운 역사가 있었잖아요.
다시 말하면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은 고래 뱃속에 들어가서 나온 그 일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건 때문이라는 거예요. 심판 때의 남방 여왕, 바로 우리가 솔로몬을 찾아왔던 그 시바의 여왕의 이야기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솔로몬을 찾아왔던 이 여왕이 온 이유가 무엇이냐? 말씀을 들으려고 왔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려고. 그 먼 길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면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라고 이야기할 때 이 표적의 내용은 이 표적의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표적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표적이 이러한 표적입니다라고 엄청나게 대단한 일들을 갖다가 기적 같은 일들을 갖다가 행한 것이 아니라 그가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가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 무엇인가 엄청난 일을 혹은 우리에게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가 엄청나고 대단한 일들을 나타내는 기적을 드러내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요? 우리가 바로 우리가 바로 표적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바로 이 요나와 같이 이 남방 여인과 같이, 남방 여왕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로 표적이 되는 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 이 이십구 절 말씀부터 읽었는데 이십팔 절 말씀을 여러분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이십팔 절 말씀을 잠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기적을 행하는 자, 이적을 행하는 자, 엄청나게 대단한 일들을 갖다가 성과를 만들어내는 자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놀라운 인생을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그 말씀을 어떻게 하는 사람? 듣고 지키는 사람.
바로 그가 가장 위대한 삶을 사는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가장 복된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바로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자가 표적이 되는 삶을 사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갑자기 등불의 말씀이 나와요. 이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말씀에 나와 있어요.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주시고 난 다음에 이제 등불의 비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셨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된다고요? 사람들이 그릇으로 덮어놓거나 아래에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을 나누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우리의 행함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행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 말씀의 빛을 볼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삼십사 절 말씀을 잘 보세요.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아멘. 지금 주님께서는 눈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눈의 이야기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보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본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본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생각해 보면 우리 몸의 등불은 곧 눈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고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으면 우리가 먹는 것도 걸어가는 것도 다 어두움 가운데서 행하는 일이 될 거예요. 눈이 보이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캄캄한 어두움 가운데 행하는 일이 되어지기 때문에 오늘 성경 말씀에서와 같이 눈이 보이지 않으면 내 몸도 어두워지는 경험을 우리가 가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주시면서 삼십오 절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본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보는 것은 밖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무엇이 일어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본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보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우리 속에 있는 밝음이라는 거예요. 그 밝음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이냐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다고 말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현상을 보고도 어떤 사람은 좋은 면을 보고 어떤 사람은 나쁜 면을 봅니다. 똑같은 사람을 만나고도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을 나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본 대상이 되어지는 그것이 그렇게 변화무쌍해서 그런 것이 아니지요. 우리 안에 들어있는 것이 보는 것을 결정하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보는 것은 우리 안에 그러한 마음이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대상을 그렇게밖에 보지 못하는 것은 우리 안에 그와 같은 눈밖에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안에 밝은 빛이 있을 때라야만 비로소 우리가 모든 것을 밝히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밝은 빛이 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밝히 보기 위해서 우리 속에 빛이 있어야 합니다. 그 빛이 있을 때 우리의 온몸이 밝아 비로소 잘 보이게 되어집니다. 잘 보이게 되어질 때 우리가 무엇을 행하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밝은 빛 조명 아래에서 행하게 되어진다고 오늘 이 성경 말씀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신 귀한 말씀, 우리 속에 빛이 있어야 온몸이 밝아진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의 그 모든 존재를 밝힐 수 있는 빛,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빛이 없을 때 어떻게 되어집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이제 삼십칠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여기에 나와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 바리새인이라든지 율법 교사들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책망하신 말씀인데요. 우리 안에 그 빛이 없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라고 이야기하면 삼십팔 절 말씀에는 보니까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함을 바리새인들이 보고 이상히 여기게 되었대요. 어. 안에 빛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식사를 하실 때에 손 씻지 않는 것, 그것을 갖다가 매우 부정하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책망은 무엇입니까? 지금 손 씻고 안 씻고가 이게 부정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안에 뭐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온갖 더러운 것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다른 사람이 지금 손 씻지 않는 것을 가지고 더럽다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너희 속에 온갖 악독과 더러운 것과 탐욕이 가득 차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잘 보지 못하면, 우리 안에 밝음이 없으면 다른 사람의 그러한 티끌과 같은 흠은 더럽게 보이고 크게 보이고 그것이 대단하게 보이, 보이게 되어질지 모르지만 우리 안에 밝음이 없으면 정말 더럽고 추악한 내 안에 더러움은 보지 못하게 되어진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 말씀에 뒤이어서 주시는 말씀에 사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 속이 밝지 못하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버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드리는 것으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착각하게 되어지는 우를 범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일마다 새벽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내가 직분 맡아서 이렇게 헌신하고 봉사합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정말 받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대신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열심은 그러한 함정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안에 밝음이 없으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존재의 밝은 빛이 되어지지 못하면 우리의 열심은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을 편을 나누고 구분짓고 그 위에 군림하고 오르려고 하는 그러한 악한 도구로 사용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는 저 인간보다는 내가 그래도 좀 낫지. 어. 나는 그래도 새벽 예배 매일마다 나오고, 나는 그래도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내가 그래도 교회에서 직분 맡아서 이런 일 저런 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 저 사람은 주일날 교회도 잘 안 나오고, 저 사람은 새벽 예배도 잘 안 나오고, 기도하는 것도 영 시원치 않은 것 같고, 우리가 그렇게 다른 사람을 편 나누고 하는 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아니에요. 왜 그렇게 되어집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밝은 빛이 되지 못해서 그런 우에 빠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는데 앞장서게 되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을 갖다가 끊임없이 스토킹하고 괴롭히고 결국에는 붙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했던 사람들이에요. 어릴 때부터 말씀으로 잘 훈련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데에 가장 앞장섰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심령 안에 밝은 빛이 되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죽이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살인하는 데에 우리의 삶이 사용되어질 수 있어요. 얼마나 비극적이에요. 신앙이 특심하여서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저주하고 욕할 수 있다니까요. 그건 마치 오늘 성경 말씀에서 보게 되어진 것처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처럼 많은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였던 것 같은 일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밝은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없을 때에 그와 같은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씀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우리 안에 밝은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어떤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느냐. 자기만 천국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천국 못 들어가게 만든대요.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 우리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 그러한 친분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지 못했던 사람들, 이 말씀의 빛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그러한 악한 일을 저지르고도 그것을 부끄러운 줄 모르고 그것이 얼마나 엄청난 죄인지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따라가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것을 옳은 줄로 알고 그것을 옳게 여기게 만들고, 그래서 자기만 천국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데 일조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이단의 교주들 보세요. 이단의 교주들이 늘 떠벌리는 이야기가 뭐예요? 성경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한다고요. 얼마나 비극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무엇입니까? 그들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비단 이단의 교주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우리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우리 안에 가지지 못할 때에 우리만 천국에 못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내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이, 나 때문에 내 가까이에 있는 이웃들이, 나 때문에 내 직장에 있는 우리의 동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길에 엄청나게 큰 장애물을 세워두는 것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비극적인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물으실 거예요. 겉이 깨끗하다고 속도 깨끗한 건 아니죠. 속이 깨끗해야 비로소 겉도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온갖 더러운 모든 죄악들이 우리의 속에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안다면 우리의 깨끗한 속에서 깨끗한 행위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이 어두운 마음을 밝힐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심령에 빛이 되어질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됩니까? 듣는 거예요. 그 듣고 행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속에 참 빛이 되어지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요나와 같이 표적과 같이 사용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럴 때에 영혼을 죽이는 인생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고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데에 아름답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 앞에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 이 귀한 사랑으로 함께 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